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짬뽕과 볶음밥을 시켜왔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따뜻한 국물을 먹고 싶어서 제가 짬뽕을 시켰는데, 이 짬뽕은 그냥 짬뽕이 아니라 차돌 짬뽕이라고 해가지고 매운맛이 극대화되고 이렇게 차돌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정말 이 추운 겨울에 딱 맞는 음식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밥도 먹고 싶어서
슉!
볶음밥도 같이 이렇게 시켰습니다. 볶음밥 시켰지만 제가 볶음밥을 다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고요. 먹는 데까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뒤적뒤적 거려 보겠습니다. 한번 제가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그냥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호로록! 너무 얼큰하고 기름지고 맛있습니다. 제가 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후루룩! 너무 맛있습니다. 따뜻하고 얼큰하고
죽여줍니다.
여러분도 날씨 추운데 짬뽕 한 그릇 하시고요. 그 다음에 볶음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볶음밥은 개인적으로 짜장에 비벼 먹는 걸 별로, 짜장 소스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밥이 고슬고슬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한번 비벼서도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한 모금 마시겠습니다.
여러분도 따뜻한 겨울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몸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